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롭고 조금은 예상 밖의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캠핑카, 모터홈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이건 평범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바로 2025년형 미쓰비시 모터홈. 네, 맞습니다. SUV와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잘 알려진 mitsubi시가 이번에는 캠퍼밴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게 진짜일까요? 언제 출시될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나하나 알아보시죠. mitsubi시는 아웃랜더, 파제로, 트라이톤 같은 견고하고 믿을 수 있는 차량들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어왔습니다. 그런데 미쓰비시 캠핑카라니 생소하면서도 기대되시죠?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미쓰비시 저니어, 미쓰비시 저니어 라는 이름의 컨셉트 캠퍼밴이 온라인상에 떠돌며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비록 아직 양산은 되지 않았지만 이 차량의 이미지와 기능들을 보면 왜 이렇게 화제가 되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볼게요. 이 캠퍼밴은 마치 미래에서 온 SUV처럼 보입니다. 전면부에는 mitsubi시의 시그니처 다이내믹 쉴드 그릴과 샤프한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공기역학을 고려한 매끄러운 라인과 강한 차체 밸런스로 도시 주행은 물론 오프로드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지상고가 높고 오프로드용 타이어, 루프에 장착된 solar 패널, 그리고 측면 어닝까지 장착되어 있어 본격적인 아웃도어 활동을 겨냥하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자전거나 카약을 장착할 수 있는 roof rack과 후면 사다리까지 갖춰 캠핑의 모든 요소를 아우르고 있죠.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간은 작지만 정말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요. 두 명이 편하게 잘 수 있는 침대가 소파나 식탁으로도 변형 가능하고 소형 인덕션과 냉장고가 있는 주방 공간, 그리고 샤워와 화장실이 함께 있는 wet bath도 들어가 있습니다. 팝업 루프가 있어서 실내에서 서 있을 수 있는 높이도 확보됩니다. 실내 조명은 전부 LED로 조절이 가능하고 창문에는 모기장과 암막 블라인드가 있어 실용적입니다. 공간 효율을 극대화한 구조죠. 기술적인 부분도 뛰어납니다. 12인치 디스플레이가 차량의 주요 기능들을 통합 제어하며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됩니다. USB 포트가 여러 군데 배치되어 있고 실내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무드 조명과 태양광 패널, 배터리, 수위 등을 확인할 수 있는 스마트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요. 마치 바퀴 달린 스마트홈 같다고 할까요? powertrain은 크게 두 가지가 예상됩니다. 첫 번째는 mitsubi시의 유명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하이브리드 버전. 두 번째는 1회 충전으로 약 480km를 주행할 수 있는 순수 전기차 EV 버전입니다. 두 버전 모두 mitsubi시의 Super All-Wheel Control SAWC 기술이 적용되어 비포장 도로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즉, 도심은 물론 자연 속 어디든 부담 없이 떠날 수 있겠죠.
물론 모든 차량이 그렇듯 장단점이 있습니다. 먼저 장점부터 살펴보면 친환경적인 파워트레인, 스타일리시한 외관, 그리고 스마트한 실내 구성까지 정말 매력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혼자 여행하거나 둘이서 캠핑하기에는 딱 좋은 크기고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진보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무엇보다 도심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다는 점이 요즘 캠퍼밴 시장에서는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크기가 작다 보니 가족 단위 캠핑에는 다소 부족할 수 있고 장기 거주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좁게 느껴질 수 있어요. 가격도 약 8천만 원 이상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소비자에게는 접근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 아직 정식 출시 여부도 확정되지 않았고 EV 버전은 충전 인프라가 부족한 시골이나 오지에서는 운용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에서 어떤 경쟁자들이 있을까요? 폭스바겐의 캘리포니아, 현대의 스타리아 캠퍼, 메르세데스 스프린터 기반의 프리미엄 캠퍼 밴들이 가장 큰 경쟁자가 될 텐데요. mitsubi시의 이 모터홈은 이들보다 더 컴팩트하고 하이브리드 혹은 EV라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전통적인 캠핑카보다 더 젊은 감성과 스마트한 기능에 집중한 느낌이에요. 결론적으로 2025년형 미쓰비시 모터홈은 아직은 컨셉트카에 가까운 단계이지만 지금의 트렌드를 보면 머지않아 현실이 될 가능성도 충분해 보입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로 자가 여행과 미니멀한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친환경 트렌드가 강해지면서 이런 타입의 컴팩트 캠퍼밴에 대한 수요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만약 mitsubi시가 이 차량을 정식 출시하게 된다면 캠핑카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미쓰비시 모터홈은 어떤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멋진 미래형 차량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